안녕하세요, 루닛 주주 여러분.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이죠. 드디어 이십사일 내일 모레 루닛 유상증자 물량이 들어옵니다. 어제 회사에서 공시를 냈는데요. 이십사일에 신규로 상장되는 주식 백팔십오만 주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평균 단가는 십만 팔천칠백 원이죠. 십만 팔천칠백 원. 금요일에 이 물량이 들어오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주가가 구만 삼백 원, 유상증자 발행 가격보다 낮기 때문에 큰 수량의 매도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주식 보유자들마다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계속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특별한 악재는 없지만 이렇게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이 상장 물량 때문에 미리 매도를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오늘 아침에 루닛 삼 분기 실적에 대해서 분석한 기사가 나왔어요. 왜 삼 분기에 실적이 유독 안 좋았는가, 여기에 대한 자세한 분석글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 유튜브 채널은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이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실제로 수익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루닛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루닛 삼 분기에 왜 유독 실적이 안 좋았을까? 혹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루닛과 뷰노 이 두 회사 모두 의료 에이아이 종목들이죠. 이 중에서는 물론 루닛이 대장입니다. 하지만 루닛이 삼 분기에 유독 매출이 안 좋았대요. 이 두 회사가 매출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실적에 차이가 있었는데 이 영상은 루닛에 관한 거니까 루닛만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본의 파트너사 후지필름 탓이 아니냐 이런 기사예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파트너사가 최대 실적을 내왔었는데 이 회사가 판매가 부진하면서 루닛이 매출에 타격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 파트너사가 바로 일본의 후지필름인 거죠. 루닛 회사 측에서는 파트너사인 후지필름의 판매가 더딘 것이 영향을 끼쳤다. 루닛 같은 경우는 해외 매출이 현지의 판매 사업자로부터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보수를 어떻게 지급하느냐에 따라서 루닛의 수익 구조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현재는 파트너사가 삼천여 곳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출 구조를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동국생명과학이 담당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비급여 처방이 중요합니다. 아직까지 적용은 안 됐는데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중간 판매책을 거치는 것이 아니라 루닛이 직접 과금하기 때문에 수익성은 높아집니다. 하지만 루닛은 매출의 팔십육 퍼센트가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파트너들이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해외 파트너사들이 어떤 실적을 내느냐에 따라서 루닛의 실적도 변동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오기는 했지만 루닛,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이미 매출이 작년을 넘어섰습니다. 비록 삼 분기에 안 좋았을지라도 작년 매출 백삼십구억을 훨씬 뛰어넘어서 백구십칠억을 달성했고요. 올해는 남은 사 분기에 약 팔십억 정도 추가 매출을 예상하고 있어서 올해 매출 이백팔십억, 내년에는 오백억을 넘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까지는 적자이겠지만 이십오 년부터는 흑자로 전환이 될 거예요. 그래서 루닛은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최근에 시장이 여전히 불안한 부분도 있고요. 이십사 일 유상증자 물량 상장도 있고 또 현재 이 구간에서 이렇게 작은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데 투자 심리가 안 좋으면 얼마든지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손절하거나 두려워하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매수로 대응하셔도 충분하시고, 그리고 전 고점 대략적으로 십삼만 원인데 예전에는 이십칠만 원이었죠. 지금 권리락 때문에 가격이 십삼만 원으로 내려와 있는데 얼마든지 십삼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루닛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충분히 십삼만 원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올해 주가 상승이 너무 컸죠. 그래서 지금 쉬고 있는 기간이 길지만 그만큼 또다시 큰 상승 나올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삼만 원 가는 날까지 저 또한 계속해서 루닛 지켜볼 거고요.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바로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아마 이 손실을 생각하면 정말 억울하실 겁니다. 나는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